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이 가득한 곳 서울국제어린이유아용품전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만나볼 기업은 키네틱샌드인데요. 인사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키네틱샌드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스웨덴 청정 모래로 거기에 이제 아이들이 실내에서 놀 수 있는 어, 놀이 프로그램을 만든 그 스웨덴 모래 키네틱샌드 총판 유로무역 대표 박혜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현장에 오니까요, 아이들의 반응이 정말 엄청난데요. 어떤 제품인가요?
이 모래는 지금 어, 아이들이 노는 그런 개념을 떠나서 교육적인 분야로서 아이들에게 이 신체적인 발달과 그리고 또 이 손의 감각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많은 움직임을 따라주는 그런 어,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유치원이나 이런 어, 그 많은 어린이들이 갈 수 있는 이벤트 그런 곳에서 많이 지금 활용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들이 한번 들어가면 몇 시간씩 집중해서 예, 놀기 때문에 아이들의 집중력이나 그리고 아이들의 이 손의 모토릭이나 이런 모든 부분을 잘 발달시킬 수 있는 어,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죠. 네.
네.
네. 뒤에 아이들을 직접 보고 있으니까요. 그 말이 정말 사실인 게 느껴지네요. <laughs> 네. 아, 향후 계획도 있으시다고요?
네, 저희가 지금은 이제 아이들에게 천연 모래의 개어, 어, 순수한 것을 느끼게 해주고 있는데 저희가 내년에는 또 새로운 또 획기적인 제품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
네, 말을 좀 아끼시는 것 같은데요. 내년에 좋은 제품 기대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
인터뷰 감사드립니다.